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오시면 되거든요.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사모님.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요건 이제 딜러 전산이라는 거고, 이제 여기 있는 매물들을 쉽게 말해서 일반 허위 사이트나 엔카 사이트나 차차차 사이트에서 퍼가다 올려요. 알선 딜러들이.
네네.
사고는 없는 걸로 제가 무사고로 찍고요.
네.
그 다음 가격대 넣어놓고 한번 볼게요. 레이 차량들은 이제 무사고 기준 밴이죠. 밴들은 좀 쌀 거 아니에요.
네.
한 400만원, 410만원 정도부터 시작을 하는 거고요. 무사고 기준으로.
네.
제가 중요한 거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지금 영원으로 돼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고객님 오시기 전에 제가 한 300만원 정도 세팅을 미리 해놓는다고 쳐요. 아까 그 밴 차량이 710만원으로 올라가져 있죠. 그래서 허위 딜러를 만나면 바가지를 많이 쓴다는 게 이런 전산에서 환경 설정을 오픈을 안 합니다. 근데 요즘에는 영리하신 딜러분들은 이걸 알기 때문에 여기다 찍어 놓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검색을 눌러보면은 실질적으로 15%만큼 올라가요. 금액이 1000만 원이면 150만 원이 올라가겠죠. 2천만 원 보시는 분들은 300만 원이 바가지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의 시스템이 이 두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아까 전산 상담하시면서 좀 어떠셨어요? 제가 설명해 드리는 거나 이런 거 들으셨을 텐데.
요점을 잘 보고 해주시고 파악하고 설명해 주시는 것 같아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일단.
<laughs> 환경 설정이나 이런 것도 보시니까, 실제로 보시니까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있겠죠. 저런 걸 왜 만들어 놨을까요?
그쵸? 고객님들이 다 물어보시는 게 저걸 왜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 이렇게 하는데, 제가 얘기를 가볍게 드리면 딜러들도 벌라고 남겨놓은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아, 근데
<laughs> 외관부터 보시면 제 은색이랑 많이 틀려요. <laughs> 느낌은 굉장히 밝은 이미지고요. 이 단차가 제가 100이면 100, 100대 중에 한 90대는 잘 안 맞더라고요. 휀다교환 들어가 있는 것들이. 근데 보시면 요거는 단차가 살짝 있다는 거 봐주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지금 쳤을 때 여기 아랫부분이 흔들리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지장은 없지만 단차는 있다라고 얘기를 드리는 거고, 타이어는 거의 새 거예요. 많이 남았어요. 한 70% 이상 남았어요. 이것도 타이어는 이것도 한 40% 넘게 남았거든요. 여기가 이제 용접 자국이 있는지 없는지만 봐주시면 되고, 스푼 용접 자국 다 있죠.
네. 네.
군데마다. 이건 먹은 게 아닙니다.
네.
첫 번째 보는 방법 볼트.
나사에.
예, 나사 풀린 게 없고요. 두 번째 보는 방법 실링. 실링이 순전 실링인지 손으로 눌러보시면 지금 안 들어가잖아요. 지금 여기 양옆에 지금 하얗게 지금 묻어있는 게 보이시죠?
네.
이게 실링이에요.
음.
실링이 잘 발라져 있는지, 만약 침수가 됐다면 여기가 다 곰팡이가 쓸었겠죠.
네.
그런 면도 없습니다.
음. 네.
고객님 보실 줄 아시니까.
네, 네.
깨끗하죠?
네.
그래도 한번 눌러보세요. 진짜 실링인지 한번 눌러보시고, 인사이드 패널 쪽이 판금이 있는지 용접이 있는지 봐야 되는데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음.
그다음 실하우스는 이쪽 부분인데 이게 하우스인데 하우스 자체도 지금 스폰 용접 자국 보이시죠?
네, 있습니다. 네.
네, 깨끗한 거고요. 냉각수는 지금 보시면은 한 풀까지 F까지 차 있죠. 잘.
네.
브레이크 액 보충하는 건데, 네, 양도 충분하고 노란색 상태 보이시죠?
네. 네.
깨끗합니다. 보시면 이게 슬러지가 껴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엔진 관리를 여기 보시면 엔진 관리를 그동안 좀 잘 많이는 안 해주셨다는 거예요. 실내 컨디션 여기 보시면은 담배 많이 피시는 분들은 이쪽에 담배빵 많이 있어요. 담배빵이라던가 그런 거 없고, 지금 위에도 타르가 심하거나 그런 거 전혀 없어요. 블루투스는 여기서 맞추시면 되고, 내비는 이렇게 해서 3D 내비 아틀란 들어가 있네요. 이거 실내 뭐 가죽이라던가 그런 데가 상한 것도 없고요. 뒷좌석도 괜찮고 실내 컨디션은 그나마 괜찮은 편이에요. 엔진 오일을 교환하면 덜 떨긴 할 거예요. 아마 엔진 오일 교환 당장 하셔야 될 컨디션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살짝 떨고 떨어졌을 때 안 떨어요. 이게 정상적인 거예요. 툭, 툭. 그 다음에 파킹에서 D 드라이브 왔을 때 툭. 근데 심하게 팍 튀긴다던가 그런 느낌은 없죠.
네.
요것도 휀다 교환은 있어요. 요것도 있는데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예, 지저분해요.
지저분해서.
지금 많이 지저분해요. 이거는
이건 남자분 있으신 거 아니에요?
그러게, 이거 막, 네, 냄새도 좀 나, 담배 냄새도 좀 나네.
남자분 냄새도 나고요. 예, 좀 나고. 이건 그냥 패스할까요?
네, 이건
예.
이거는 차가 아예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아예 없던 차량이고요. 그리고 뒷타이어는 교환하세요. 뒷타이어는 교환할 때 됐어요.
네.
아까 보던 열선이 있어요, 지금. 이건 없는 거예요.
이건 없어요. 요건도 휀다 교환 하나가 있는 차량인데 또 똑같이 볼게요.
네. 이런 녹슨 정도 이런 거는 어떻게 나중에 해결해 만약에 구매하게 되면?
어디요?
이런 것.
매니큐어 칠하셔야 돼요. 도장을 해가지고 녹 안 쓰게 하셔야 돼요.
아,
이런 것들은.
음,
네, 고객님 원래 8월달에 연락 주시고 오늘 이제 9월달 돼가지고 같이 이제 남편님이랑 같이 오셔서 차량 보셨는데 오늘 총 4대의 차량 보셨어요.
네. 네네.
4대 차량 보시면서 결국에는 첫 번째 이제 골라주신 차량 가장 저렴했던 걸로 골라주셨는데 오늘 차량 보시면서 좀 어떠셨어요?
꼼꼼하게 잘 봐주신다는 느낌도 많이 받기도 했고,
네, 네,
이렇게 좀 세세한 것까지 얘기 잘 해주시니까, 이래서 믿고들 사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긴 했어요.
네. 오늘 이제 그 영상에서 보셨던 거랑 실제로 만나서 저를 보셨잖아요.
네.
좀 틀린 점이 있었나요?
아니요, 똑같은 것 같은데요?
<laughs> 너무 똑같아요.
네.
고객님, 그 예전에 그 SK 엔카에서 구매를 많이 하셨잖아요.
네네.
그때 만난 딜러랑 저랑 좀 차이점이 있으면 간단하게 말해드릴 수 있을까요?
아까 아내가 설명했지만 어쨌든 그 세밀한 부분까지 꼼꼼하게 다 점검해 주시고 이거는
네,
그러니까 저희가 실세를 알 수 있는,
이렇다라는 그 부분에
맞아요.
알지 못하는 거.
대해서 좀 세밀하게 상세해 주셔서 저도 이제 예전 기억을 더듬어서 아 이런 부분도 점검했었지라는 걸 해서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거기까지도 다 모든 걸 다 커버해 주셔서 저는 설명 듣기 참 편했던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구매하는데 도움이 많이 됐고요.
저희 맨투맨 자동차 마지막으로 주위 분들한테 혹시 추천해 주시면 한 것 같으세요?
아, 네네. 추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솔직히 여자들은 특히나 이렇게 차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잖아요.
네.
어디가 어떤 걸로 봤을 때 이게 잘못된 거고 이게 좋은 거고 이런 걸 모르는데 그런 것도 잘 설명해 주시고 하니까 충분히 다른 사람들도 소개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이제 나머지 제가 못한 부분은 좀 <laughs> 제가 다 해가지고, 네, 제가 이제 영상 보내드리면서 그렇게 작업해드릴 거고요.
네네네. 네. <laughs> 네.
출고까지 잘 맞춰드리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설명 한번 드릴게요. 보시면 자동차 등록번호 적어드린 거고요. 아까 66,000km 좀 넘었죠. 67,000 거의 다 돼가는 이제 레이 프레스티지 차량 13년식 구매하시는 거고, 금액은 790만원. 차량 내외관 확인하셨고 성능고지 다 제가 다 드렸잖아요. 그 다음에 뭐 카히스토리 조회도 다 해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소모품 AS 결과, 단순 변질면랑 교환 환불과 사고 이력 조회 다 해드렸고요. 거기다 고객님께서 성함 사인 해주시면 돼요.